안녕하세요. Start English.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 금요일 순서 함께 하셨습니다. 여기서는 와, 너는 뭐든지 좋아하는 것 같더라 라는 말이 있었어요. You seem to like everything. 특히 이제 음식에 대해서 말하면서 이렇게 가리는 것이 없이 뭐든지 잘 먹는 것 같더라 라고 말할 때 You seem to like everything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거죠. You seem to 하면은 너는 뭐뭐 하는 것처럼 보여 라는 말이거든요. 내가 보기엔 너 뭐뭐인 것 같아. You seem to. You seem to. 그러니까 seem 이란 말이 어떠해 보인다라는 뜻이거든요. You seem to, 그다음에 like everything. 모든 걸 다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더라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래서요. 여기 한번 응용해 보게 되면은 어, 이 문장 안에서는 그 또 이런 게 있어요. Could use 라는 말이 나오게 되거든요. 이 문장, 아, 저 이 대화 본문에서 보게 되면 음식을 먹어보고 났더니 아, 조금 소금을 좀 덜 쓰지 이런 말이 나오게 됩니다. 조금 자기 맛은 짰다 이거죠. 조금 소금을 덜 써도 좋았을 텐데 라는 뜻으로 They could use a little less salt. They could use a little less salt 라는 말을 하게 됩니다. They could use, 이때 they라고 하는 건 음식을 만든 사람을 가리키죠. 막연하게 그 사람들이 누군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은 they could use 어, 좀 맘만 먹었으면은 좀 덜 쓸 수도 있었을 텐데 they could use 약간 덜 그만큼 양의 소금이라고 해서 a little less salt 라고 말하게 되는 거죠. 좀 많이 소금을 넣네 이런 뜻으로 말하게 됩니다. 응용해 보도록 할까요? 칠십팔 쪽에서 자, 뭐뭐를 얻는다면 참 좋겠는데요 라고 할 때 could you, 아, could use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어, 휴가를 얻으면 참 좋겠는데, 휴가를 좀 얻으면 내가 잘 쓸 자신이 있는데 I could use a vacation. I could use a vacation. 이 말은 vacation이 많이 필요한 상태다. 이 말이 됩니다. 어, vacation 주면 참 좋을 텐데 I could use a vacation. 이렇게 말하게 되는 거죠. 자, 혹은 이 아파트 어떠세요? Well, what do you think of this apartment? What do you think of this apartment? 이 아파트 어때요? 그랬더니 글쎄 장식을 조금 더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라고 말한다면 Well, it could use a little more decoration. It could use a little more decoration. 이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could use 하면은 좀 아쉬운데 하면 딱 좋을 텐데 이런 말이 되는 거죠. 자, seem으로 돌아가서 seem to 다음에 동사를 넣어서요. 뭐뭐 하는 것 같아 보인다. 문장 만들어 볼까요? 너 가만 보니까 네가 Jane을 참 좋아하는 것 같더라. 한다면 you seem to like Jane a lot. You seem to like Jane a lot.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 거죠. 너 Jane 많이 좋아하는 것 같더라. 이런 뜻으로 You seem to like Jane a lot. 이건 어떨까요? 너 요즘 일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이 보여. You seem to work too much these days. You seem to work too much these Things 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. 평소에 잘 알고 계셨던 seem 이용해서 다양한 표현 만들 수 있는 거 나머지 교재 이용해서도 한 번 더 전화 영어와 함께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Join me next time.